페퍼저축은행 장소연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조이 선수가 성공적인 데뷔전을 치렀습니다. 이후에 몸 상태를 비롯해서 좀 어떤 이야기들을 나눠보셨을까요?
조이 선수가 그날 복귀전을 잘 치르고 나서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좀 자신감이 생겼고요. 여전히 뭐 훈련 열심히 하면서 선수들하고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.
네, 이 좋은 흐름 속에서도 가장 값진 성과는 winning mentality일 것 같은데 올 시즌 확실히 팀적으로 좀 달라진 분위기가 느껴지시는지요?
아무래도 특히 초반 조이 선수가 빠졌을 때 선수들이 이제 승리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많은 자신감을 얻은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서 winning mentality도 되게 강해졌고 선수들이 어떤 위기가 왔을 때 잘 극복하고 있습니다.
네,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페퍼입니다. 이렇게 기쁨은 있고 오늘 경기 집중하겠다고 하셨는데 GS도 밸런스가 상당히 좋잖아요. 어떻게 공략할 생각이신지요?
결국은 서브 공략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특히나 뭐 실바 선수 같은 경우는 점유율을 많이 가져감에도 불구하고 성공률이 높기 때문에 실바 선수를 어떻게 잘 막느냐 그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 점을 지켜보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장소연 감독 함께했습니다.